대한 함수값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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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점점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그거. 맞아요, 맞아요. 저.
여기를 향해 가고 있지.
네네네.
하지만 마이너스 일이야 x가?
아니요?
마이너스 일은 아니지.
네.
마이너스 일은 아니지만 마이너스 일로 겁나 다가간다고.
네네.
그럼 얘도 y가 일로 겁나 다가간다고.
일로 겁나 다가가.
어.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쓴다고? 이렇게 쓰긴 쓰지만 일은 아니다라고.
아니요.
그럼 저기 구멍 칠해지는 건 뭐예요?
구멍 칠해줘도 상관없어요.
음,
어, 그건 좀 이따가 지금 당장은 아니고 뒤로 넘어가서 설명해야 돼요. 지금은 설명하면 절망만. 오케이? 자, 이거 볼게요. 마이너스 일로 가는 플러스야. 더럽게 어렵다. 이거 어떻게 구분하지? 와, 씨. 대박이다. 이렇게 쓰면 훨씬 보기 편할 텐데. 자, 볼게요. 마이너스 일로 가는 우극한 큰 쪽에서 오는 거죠.
네.
정역이 흉. 야, 병신같이 여기서 막 존나 오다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지 마. 그 근처에서부터만 하면 돼요.
네.
알겠죠? 저쪽 끝에서부터 오지 마요. 그 근처에서부터 흉흉흉 다가가면 됩니다.
네.
됐어요?
네네.
이렇게 함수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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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값 점점점 어디를 향해 다가?
어. 어.
일.
일.
그쵸?
네.
됐어요?
네.
근데 원점 밖으로는 못해요?
일 마이너스.
아니요, 의미가 없다고. 저쪽 존나 멀리서부터 와서 뭐 할 건데? 그 근처부터 하면 돼요. 자, 볼게요. 그러면 다시 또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이게 한번 찾아가 보시죠. 일이긴 일이지.
네.
작은 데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아래쪽에서
마이너스.
얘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극한값 있어요?
극한값이 얼마로 존재합니까?
일 마이너스.
일로 존재하죠? 운 좋게도 이렇게 둘 다 한꺼번에 되니까요. 됐어요? 강시 다시 어디?
어, 생, 자, 생각 좀.
아니 근데 뭐 맞아.
여긴데 왜 마이너스요?
어디가?
큰 쪽에서
작은 쪽에서 올라오잖아.
Y를 생각하라고. Y를. Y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아, 인정, 인정.
세원.
네.
세원 대표 박민상 들어와.
제가 더 마스터한 것 같은데요.
아 그래?
네.
대희야. 세원 이해했냐? 구라치지 마. 잠이나 자, 이 새끼야. <laughs> 너 이제 뒤졌다 이제. 피곤해서.
완벽히 이해했어요.
완벽히 같은.
이상 관계 내 것도.
자, 다 됐습니까? 다시요. 이제 넘어갑니다.
아, 정석?
정서로 넘어가요. 어허.
음, 또 정석이야?
아이, 쌤이 더 좋아. 정석은 뭔가 조심히 다뤄야 돼서.
조심히 미쳤니 너?
아,
아까 오, 아까 오십일 분이었는데.
다섯 시야.
진짜 시간 진짜 빨리 간다.
두 시간밖에 안 남았어.
시간 진짜 안 뭐?
근데 이제부터 이제 시간 더럽게 느리게 간다.
두 시간밖에 안 남았어.
대단한 걸.
아, 그러네.
진짜.
뭔지 그건 벌써 네 시간이나 지났어.
여섯 시부터 진짜 개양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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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었어.
<laughs> 진짜 여섯 시 미쳐. 여섯 시부터 진짜.
어제 개쩔었어. <laughs> 개쩔었어.
여섯 시 반. 피크, 피크.
우리가
어.
진짜.
점심에 시작해도 뭐 십 분이야.
뛰어가 나 사 분마다 바꿔갖고.
진짜.
정신과 시간의 방. 미안합니다.
아니야.
뭔지 모르죠?
드래곤볼? 퓨전? 내가 모를 줄 알지. 나도 드래곤볼 봤는데.
거기서 퓨전이에요.
거기 정신과 시간의 방에서 퓨전하다가
거의 그냥 오공이 짱 박혀있다 나오는데 아니에요?
오, 넌 초반만 봤네.
퓨전이 뭐야?
오천크스는 모르는구만.
오천크스 알거든요.
오천크스 거기서
트랭크스, 트랭크스도 있잖아.
난 솔직히 오천크스가 제일 쌤.
트랭크스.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트랭크스도 있어. 트랭크스.
손오천이랑 트랭크스랑 그냥
퓨전이잖아.
걔랑 손오공이 제일 세요.
다 합쳐져?
아니야, 손오공 죽잖아. 손오공 두 번, 손오공 두 번, 한 번 더 죽거든요.
손오공 살아나는데 신이 살리는데 계왕신이 살렸는데
아니 근데 근데요,
한 번 더 죽거든요.
그래서 우부 타고 가는데
드래곤 내용이 다 달라요. 나 항상 궁금했어요.
하지마, 소리.
뭐가
그래서 원래는 아니, 어떤 거에는 손오공 아들이 손오반이고 손오반 아들이 손오천인데 어떤 거는 다 형제던데.
아니야, 손오반 동생이 손오천 아니었어요?
개소리야. <laughs> 손을 발 서로 쳐요.
손오반 동생이 손오천이야.
근데 그건
오공이 아빠고
실제 모르겠어.
어.
오반하고 오천이 아들이야.
어, 할아버지가 오천이야 또.
직모리가 좀 맞아.
아, 손오반이구나.
지모리가 짱이야.
어.
아니야, 손오천이 손오공한테 할아버지라는데.
진짜 지모리가 짱이야.
맞아. 아, 아니야, 아빠야.
손오공이 손오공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제트인가
아, 뭔 얘기야?
딴 괜찮아, 뭐 먹을래?
거기서는 아들 아들 아들이야.
어, 그 후야 그거.
그럴까?
훨씬 더.
이런 식으로.
어.
진짜 먹어.
자, 그만. 야, 니네 우부 나오는 것도 아니야?
우군이요?
우부, 우부.
마인부.
마인 마인부요?
마인, 마인부 거꾸로 하는데 우부 환생하잖아.
마인부가 여자 아니에요?
어, 여자야.
마인부 여자야?
걔, 나 진짜 개 충격 받았어. 마인부 여자야.
누구예요?
어.
뭔 얘기하는 거예요?
마인부 세요?
있어.
나 마인부 나온 거 못 봤어.
근데 왕따 된 느낌이다.
자, 그만.
어, 정말 모를 때를 놀리는 거.
야, 지금 큰일 났다. 두드러기 날 것 같아. 내 니코틴 패치 주변에. 이거 띄면 또 담배가 피고 싶겠지?
프리저 프리저 십 살이 아니야.
자. <coughs>
그죠?
저 약간 강박증 있는 것 같아요.
아, 담배 피고 싶어. 자, 봐요.
그럼 나 요새 끝났다면서요.
아, 니네가 자꾸 딴소리 하니까 담배 피고 싶어.
프리저 열두 시 뛰고.
자, 봐요. 얘들아, 이거 봐요. 이런 씨부럴.
고마웠어요. 어디요? 개팔린다.
자, 봐요.
뭐라 했는데?
제가 몇 번 설명하는 거냐면요, 사십팔 페이지 내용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의 질문도 있었어요.
네, 사십팔?
그래서 그 쓰레기 같은 질문의 한 종류도 해결해 줄게요.
미안해.
사십팔 쪽이요?
어, 그 내용이에요.
뭐 아니에요? 영이.
자, 봅니다. <coughs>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마음 편하게 그냥 즐겨. 어? 수학 즐겨.
어, 왜 네 시가 지났는데 졸리지?
리미티드 밑에요.
즐겁다.
리미티드 말고 리미트.
아니 아 리미티드래. <laughs> 저거 밑에 자꾸 X 대신에 N 쓰려고 그래요.
리미티드 맞잖아.
어, 그래. 습관이야.
Limit야 limit.
어? 리미티드.
그래, 한정판.
아싸.
어. 그거 네 집에 있는 오타쿠 인형. <laughs> 자, 나나짱.
진짜 있어. 근데 나도 한정판
그건 아니고.
어?
있어요. 밖에 내가 갖고 온 거 한정판이에요.
진짜?
전국 오백 개.
오.
그러면 저거 잘 냅두면 돈 올라가?
그게 뭔데요?
다 부서졌잖아요.
붙여야지.
그게 뭔데요?
뭐가? 나나짱? 그 윤태네 집 가서 봐요. 자, 봅니다.
근데 미쿠짱 맞죠?
<laughs>
아, 고혈압 올 것 같아. 나 고혈압.
협, 협, 협심증 아세요? 협심증?
저 걸릴 것 같아요, 쌤 때문에. 혁신증이 뭐야?
봅니다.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니, 누가 예전에 이거 당했는데 진짜 있었거든. 자, 봅니다. <laughs>
창진아, 창진아, 창진아.
자, 봐요.
창진이 미쿠짱 있잖아.
창진이 개 많지.
잘 지내 같이 자?
어, 짱커 짱커.
나 창진이 집 가본 사람. 자, 봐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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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진짜 있다 봐, 진짜 있다.
어, 야, 나, 나 창진이 집 갔,
없어, 뭐야. 어? 자, 너, 너 성인 좀 외워봐. 없어.
너가 갔나?
아니?
얘는 창진이 집 당연히 가지.
아, 나 얘네 집 갔는데.
왜?
왜?
좋았어. 나 왜? 기억이 안 나는데.
둘이 뭐 했냐?
필름 끊겼는데.
아,
언제야, 언제?
언제 언제?
간발이다. 진짜 추억이다, 건재야.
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이거.
어. 우리 편지 써야 돼. 자, 봅니다.
근데 거기 이름이 뭐였죠?
청설.
아, 청솔 아니야. 열, 어,
등용문.
열파참.
등용문?
어.
등용문?
내 친구 거기 갔다 삼수했거든.
뭐야, 거기 무슨 소년원 같은데?
<laughs> 민식이가 소년원 아니에요.
소녀
아니, 막 편지 쓰면 갖다 줘요?
아니, 인터넷으로 올라온대. 그래서 뽑아다 준대.
아,
편지 왔다! 이러면서 <laughs>
대박.
진짜?
진짜 소년원 같아.
매일 밤 불러준대.
진짜 아니 준대지.
그럼 막, 막 진짜 이상한 거, 막 우리 이상한 편지야. 막 설리방 학원 옮겼어. 막 떠다녀 이렇게 막 올려주, 알려주자.
거기에 원래 막 특식 넣어주지 않아?
거기 급식 진짜 맛있어.
그러면 치킨 쿠폰을, 치킨 쿠폰 번호를 써줘야 되나? 뭐로 해줘야 되지? 자, 봅니다. 이거 봐요, 얘들아. 함수의 극한도 수열의 극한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는 얘만 계속 확인했죠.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n분의 일 맞아요? 이거 영 맞아요? 그럼 얘도 똑같이 이거 영으로 보내면, 아, 무한대로 보내면 이거 얼마 됩니까?
어.
근데 이건 그래프상에서 충분히 보이죠. 자, 함수의 극한은요 업그레이드 됐어요.
음.
수열의 극한과 좀 다릅니다. 함수의 극한 x가 영으로 가는 뭡니까? 우극한이죠.
네.
이렇게 다가가죠.
Y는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
무한대.
이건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우와.
됐어요?
신기하다.
오.
다시 한 번만.
대단한 걸?
야, 수열에서 수열에서 저거 저거 외웠듯이 얘도 함수의 극한에서는 이거 써주는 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프로 생각해야 돼요.
전 이해, 이해하면 안 돼요.
네. 어?
이해하고 외우는 거야.
그러니까.
수학은 암기 과목이라고. 이해하고 외워야 돼. 왜인지 알고 풀어야 돼.
그럼 밑에 건 영이에요? 답은 중요하지 않아?
자.
어, 답은 중요하지.
아, 답은 중요하지 않아. 아닌가?
자, 봅니다. 잘 키웠네. 이거 뭐예요? 영으로 가는 좌극한이죠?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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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
쉽네. 설명을 잘해주시네.
남자가? 오지고?
아, 진짜 힘들다.
<laughs> 이 학원 다닌 이유가 있다니까.
갑자기 너무 피곤해졌어. 어?
이 학원 역시 설리반. 돈 주고 배우는 맛. 클래스지.
야, 진짜 근데 내 진짜 병신 같은 내 생각일 수도 있는데 니네 유월달에 다 이 등급 넘을 것 같은데? 몰라?
그야말로 상상이네요.
잘못된
기분은 좋, 야, 기분은 좋네.
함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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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된다면 될 것 같은데.
선생님
몰라, 아닐 수도 있어. 나의 착각일 수도 있지. 야, 유월달 시험 범위 어디까지냐면요, 함수의 극한까지예요.
음?
연속성까지입니다. 연속, 연속성이요.
진짜요?
우리 지금 거의 다 했네요.
개바야.
어? 네.
어? 그럼 이제 놀아야지.
거의 다 됐어요. 존나 때리고 싶다. <laughs> 자, 봅니다. 왠 줄 알아? 왜 범위가 얼마 안 되는 줄 알아? 니네 오월달에 오월달에 뭐 가정의 날이네 뭐네 이래갖고
야, 근데 웃는 거 진짜.
아, 아.
거의 진도를 많이 안 나가거든요. 어.
왜 웃는 거?
야, 인식이 안 하는 게 어디야?
자, 볼게요. 다음요. 얘들아, 잘 봐.
네.
지금 센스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센스.
이거 센스를 확인할게요. 잘 봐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혹시 얘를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내가 지목하는 사람만 답을 대답하세요.
음.
알겠죠? 지금 생각해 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면요. 그렇지! 자, 얘가 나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얘가 하게 하려고 그래. 내가 대신해줬어.
재채기 재채기 하는 거예요?
자, 봅니다. 어?
재채기요?
어허. 야, 잘 봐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얘를 찾아낼 수 있다면 어우, 잘하는 겁니다. 내가 좀 이따가 지목할 테니까요. 지금 생각해 봅니다.
X제곱분의 그래프 어떻게 몰, 몰라도 된다고요?
그 그래프 몰라도 돼요. 사실. 어, 몰라도 찾아낼 수 있어요.
분명 그냥 무한대라면 틀릴 거야. 음. 뭐지? 그래프 몰라도 할 수 있다고?
음.
아, 나 봉다리 갖고 싶다.
뭐요?
비닐봉다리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
왜요?
이거 좀 싸가게.
와, 개소름. 잠시만.
설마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어디 갔지? 어, 있었는데?
도라에몽!
나 진짜 있었는데?
도라에몽!
나 어제 차에서 봤는데 가, 가방에 비닐이 있는 거예요.
어, 나 있는 거 같아.
왜 이렇게 다들
와, 뭐 도라에몽.
도라에몽!
근데 여기 다 따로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어, 없어 없어.
이게 무슨 비닐이었지?
근데 비녀는 맞아요? 아, 저 그거 그거 민서야
아, 맞아.
부산 갈매기.
그러니까 그래갖고.
야, 왜 뭐 먹을래?
엽떡 엽떡 먹자.
어?
우리 엽떡
먹을 건데.
아가씨들. 니들끼리 먹어라.
돌려 돌려.
좀 수업하세요.
쌤 남은 거 싸도 못 먹어.
난 일 인 할 거야.
엄청 매운 걸로 먹자.
안 돼, 나 예전에 수현이가 한번 싸워서 나 며칠 며칠 동안
설사하면서
설사하면서 전화했다며.
어, 존나 짜증나요.
엽떡 먹으면 배가 안 차.
맛있다고 먹었잖아요.
엽떡.
아, 맛은 있어. 근데 뒤질 뻔했다니까?
밥
기분 나쁜 배.
자, 얘들아.
이거 먹어놓고
다 했어?
내가 다 차린다.
생각했냐?
생각할 시간은 충분했다.
그래, 그럼 이창진 뭐야? 위에 거, 첫 번째 거. 대답해.
어, 무한이죠.
이유 설명해봐.
어, 그러니까 저게 위에요. 아까 설명한 거.
어허.
그거 n 제곱분의 일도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x 제곱분의 일도 무한 아닐까요?
n 제곱분의 일은 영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 수열의 극한에서
다음. 혹시 데이야.
무한이긴 하지.
되게 여기서 끝내자.
무한이야.
왜?
너 뭐라 했어?
무한이긴 하지.
왜?
어? 그래도 되네?
아니 그리지 마.
저걸 이용해서 풀어야
어. 그리면 어차피 미분 가서 이거 지겹게 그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그렸어.
야, 너네 지난번에 내가 유병재 보여줬지?
네.
창진이 유병재 될 것 같다. <laughs> 내가 담배 안 폈으면 안 잡혔어. 그래서 그래.
그래서 닮았다.
Thank you. 공차는 사람 다 비슷한가 봐.
근데 쌤이 더 잘생겼어요.
나? 나 눈빨이에요.
맞아, 눈빨이야.
눈썹, 눈썹.
나 눈빨이에요.
선생님 유병재 코스프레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또 머리
뭐
염색하고 수염 기르고.
한번 해. 한번 한번 도전. 자, 다음. 윤태 혹시나
아, 진짜 생각할 시간 조금 더.
모르겠네.
더 줘?
아니, 내 무한대 거를 알겠는데 이유를 타당한 게 없어요. 무한대 맞아?
우민식.
이번에 앞줄부터 가자 쌤.
무한대 제곱해봤자 무한대니까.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앞줄부터 가요 이거는.
자, 앞줄 간다. 임지민.
점점 점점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제곱인데 왜?
제곱이니까.
제곱이면 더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아래 거.
더 밑으로 가죠.
자, 다음. 보민아.
숫자로 세보면 안 돼.
잠깐만.
너는?
무한.
어. 왜?
둘 다 무한. 뭐 둘 다 말하는 거야? 뭐?
아니 아니 위에 거 왜? 미소연 왜? 봐요.
여기 저 양변에 x분의 일을 곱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쟤보다 훨씬 더 커지니까 쟤도 훨씬 더 커지겠지.
어? 영!
아, 왜? x분의 일 곱하는 거?
아니요.
그러면 들어와.
뭐 치환해요?
진상이 방금 반말하지 않았어?
어, 영, 영.
어, 야, 이랬지.
x분의 일을 곱하는 거 아니에요?
생각났어. 뭐가 뭐가? x분의 일 곱하는 거?
치환.
그럼 쓰레기 같은 생각은 버려요.
영 아니에요? 나만 틀린 건가?
치환해요?
아니요. 잘 봐요.
제곱이 똑같아.
얘들아, 이제 내가 위에 거 활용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네.
사실 x제곱분의 일 그래프 그리면요, 그림 이렇게 생겨요.
그래, 저렇게 생길 것 같았어.
근데 아무짝에 쓸모 없어요. 이거 미분 가서 진짜 지겹도록 그릴 거예요. 이제 그만 그리고 싶다고 얘기할 때까지 그리게 해줄게요.
밑에가 영 아니에요?
자, 자,
밑에는 알겠는데 위에 거
그냥 바로 버려.
봅니다. 이유 설명할게요. 양수값이죠. 영으로 가는 양수값이죠.
네.
제곱하로, 제곱하면 영으로 가는 양수값이죠.
네.
얘죠. 다릅니까?
같네요.
똑같죠. 의미가 아예 똑같죠. 맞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아래 거 봅니다. 음수값이죠. 영으로 가는 음수값이죠. 하지만 이 새끼는 제곱인걸? 위에 거죠. 돼요? 이해됩니까? 두 개가 다 누구로, 누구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 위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양수잖아요. 영으로 가고. 맞아?
네.
끝. <coughs> 다음 거. 이제 즐거운 극한을 해볼게요. 음흠.
어.
쉽게 보잖아? 남는 건 절망이다. 왜냐면 내가 쉽게 안 끝내줄 거거든. 이렇게.
팔 떨지 마.
네.
야, 막 니네 혹시 막 언젠가 한 번은 일찍 끝내주겠지라고 생각하죠? 어, 그럴, 그럴 때도 있을 거예요. 단, 생각한 만큼의 진도가 나갔을 때.
일곱 시 전에 끝나요.
어.
끝내도 남죠.
천재네.
쌤,
어?
그러네.
근데요, 저 한 열 시쯤에 오잖아요.
뭐 아홉 시에 온다며. 여덟 시 사십오 분에 타는 거 아니야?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몇 시까지 해요?
여섯 시 되잖아.
열두 시 사십 분이요.
열두 시 사십 분까지요?
어.
그럼 난 집에 한 시에 가겠네요. 더 늦.
넘어서
더 늦죠.
아, 그 정도 가.
파주 때문에.
네가 그러면
아, 오늘 파주 가요?
어.
근데 우리 파주 가는 게 한 번만 해요.
뭐를?
어디까지 가면 말리나.
진짜 해보고 싶어.
감옥 간다.
요즘 요즘 분위기 안 좋잖아.
아니야. 지금 김정 김정은 좀 죽을 것 같던데.
왜?
김정은 걔 어린 나이에 죽을 것 같아.
왜 왜요?
걔가
걔 뭐 제거된 제거된 설도 있고 막 이래요. 내가 그랬잖아요. 권력은 삼 대 세습이 끝이라고요.
치즈 반숙.
그럼 북한 이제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만약에 제거됐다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진짜로 군사 쿠데타가 한번 일어나겠죠?
어?
그렇지 않을까?
그럼 전쟁 나요?
근데 그 군사 쿠데타가 박정희처럼 정권을 잡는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건데요. 그게 러시아, 아니 뭐냐, 중국 쪽이냐 러시아 쪽이냐의 차이일 것 같은데?
중국이 만약에 그냥 먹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중국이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럼 전 세계가 가만히 안 있죠. 특히 러시아가 가만히 안 있죠. 왜냐면요, 러시아는요 얼지 않는 항구를 너무 갖고 싶어 하거든요.
진짜 그놈의 얼지 않는 항구. 아,
진짜야, 야 러시아가 만약에 얼지 않는 항구를 얻을 수만 있다면
아, 씨, 개세다.
와, 개무섭다.
개세지 진짜.
전적군. 와.
그래서요.
그러면 어쨌든 통일은 안 돼요.
안 좀 이따 되겠지.
될 것 같은데.
좀 이따가.
통일돼. 야,
어쨌든 되지.
삼십칠
우리 뒤지고.
나 진짜 진심 진심 파주에 땅 개 많이 사고 싶어.
왜요?
나도요.
돈만 있으면 사고 싶다.
왜요?
통일돼봐라. 어디가 중 어디가 중심지냐?
진짜.
통일 안 되고.
통일 안 될 수가 없어요.
언젠간 되겠지.
왜냐면 권력은 그렇게 오래 못 가. 봐봐봐. 삼 대면 끝났지. 일성이가 해먹을 대로 해먹고.
근데 지금 파주에 도, 땅, 도, 땅 산 사람 다 쳤어요?
아니요. 지금 파주 땅 오르긴 올랐지만 별로 안 올랐어요. 평당 삼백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뭐 파주 땅 사요.
전쟁 가면 근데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어요.
평당 삼백이야.
거기 안 사면
완전 비싼 거.
야, 일산 평당 천백이야.
홍대 홍대 평당 네 개 되는데. 홍대 평당.
어.
요만한 게 어, 개, 개 비싸잖아.
어, 명, 명동은 일억 팔천? 평당?
평당 평당.
아니 여기 요만한
홍대도 개 비싸. 홍대도 개 비싸.
뭐야, 개싼 거네 파주는.
우리 우리 집이 오억인데.
그거 만약에 명동에 세워졌으면요, 너네 집은 수십억 대 부자인 거예요.
내가 이러니까 이사를 못 오지.
자, 봅니다. 이제 봐요. 우리가 수열의 극한에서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에서 충분히 연습을 했어요. 우리 그쵸? 충분히 연습했죠? 그쵸? 그런데 그런데 이걸 봅시다. 이걸 봅시다. 함수의 극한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꼴이 있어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보지 않았어요. 그게 뭐냐면요, 영분의 영꼴이라는 겁니다. 영분의 영꼴. 근데 사실 이게 영이 아니에요. 우리 이 영이 아닌 걸
저 그냥 존재 안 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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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렇게 이렇게. 귀찮아. 나도 간소화시킬게요.
여기 왜 이래?
진짜 삼십 년 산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침 삼키라고 멍청아.
야, 조심해라. 야, 너네 제 창진이 놀리고 무시하는데 창진이 마흔일곱 살일 수도 있다.
삼십.
자야, 너 손에 피 묻어 있는 거 아니야?
창진이 담배 담배 어 뱀파이어. 삼백칠십 살 아니야?
저를 불렀어요. 목 아파.
근데 키가 안 커서 삼백칠십 살 동안.
네.
진짜 육백사십 살까지
뒤에 먹겠어.
읽었죠?
크면은
벤자민 버튼이셔. 자, 봐요.
슬프다.
봐요. 영분의 영꼴이라는 걸 설명해 줄게요. 근데 영분의 영꼴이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영은 아닙니다. 내가 저렇게 돼지꼬리를 그려놨어요. 잘 봐요. 약속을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사과.
영처럼 생겼지만 우리 이건 우리 두, 우리들만의 약속이에요. 어떤 교과서, 어떤 책에, 어떤 문제집에 봐서 이런 건 없습니다. 알겠죠? 이건 그냥 이지랄 하면 안 돼요.
시험 때 시험 때 그러고 저 쓰는 거 아니에요?
시험 때 이거 쓰면 안 됩니다. 나랑의 약속입니다. 왜냐면 구분을 해주려고요.
아.
아, 영이 아니라고.
자, 알아서 어떻게 생긴지 보여줄게요. 이렇게.
음.
사과 아니야?
어.
사과. 애플.
그냥 내가 약속을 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자고 우리가.
올리브 올리브.
저게 저게 영분의 영이에요.
알겠죠?
올리브.
아니요, 이게 영인데 얘가 사실은 얘라고요.
올리브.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름은요, 이 친구의 name은
진짜 올리브. 와.
무한소입니다.
저것도 우리나라 약속이에요.
아니요, 이 무한소는 실제예요. <laughs> 어, 미안합니다.
우리만의
표현이요. 어?
그게 그거예요?
약속이래.
어느 거? 영분의 영꼴이 이거예요. 어.
아.
자, 봐요. 이게 영분의 영꼴이라 써있지만 실제로는 뭐냐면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입니다. 사실은요.
시험에 저거 쓸 필요
야, 무한소분의 무한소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돼지꼬리는 쓰면 안 돼요.
어떻게 돼지꼬리 써야 되나 그럼?
뭐가? 아니, 이거 우리만의 약속이니까 써놔요, 그냥.
우리들만의 약속.
어.
어디야 쓰지?
왜냐면 내가 앞으로 설명할 때 편하거든요. 이걸 알아야.
어떻게 그려?
잘 봐.
그거 또, 또 쉽게 바꿔주면 안 돼요?
그리는 것까지 그리는 법. 이거보다 어떻게 더 쉽냐, 이 새끼야.
영애!
어.
죄송합니다.
어.
어.
설마 이거, 이런, 이거 얘기했던 친구들 있었는데.
어, 그런 거예요.
점 잘못 안 보이면.
이거.
어느 거?
어려워.
이렇게.
어떻게 그리는 거야?
아침 먹고 땡.
이거?
아침 먹고.
그거
그건 그건
이건
세타 아니야,
세타잖아.
세타라서 안
세타?
세타죠.
돼요.
히읗, 히읗.
순경은 비읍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예요. 지문처럼.
승경
그 지문처럼 지문처럼. 아, 그거 괜찮잖아. 지문처럼.
지문이래.
야, 너 지문 인식할 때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그 지문을 잘 보면 이 점들이 있다, 포인트들이 딱딱딱딱 이렇게 찍혀갖고 그것만 인식하는 건 거 알아?
지문처럼 해요.
아, 진짜야?
그 순경은 비읍해줘요.
어. 자,
아니 지문처럼 저 어떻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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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한
어느 거?
올리브 올리브.
다음에 한번 꼬아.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우리만의 약속. 아, 이게 엠피오알 내가 이걸 가리키고 있네. 자, 됐어요?
네.
자, 야, 야 있잖아, 내가 이런 말 하기 좀 곤란하지만 야, 니네 고삼 되면 푹 자라.
카드.
네 시간 자고 공부했다는 거 뻥이야. 알겠지? 어? 뭐 삼전 아 뭐냐 삼, 사당 오락 이런 거 들어봤어요?
아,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져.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개소리예요. 나 여섯 시간씩 잤어요.
한 열두 시간, 아니, 열두 시간.
알겠죠? 나 고삼 때 여섯 시간씩 푹 잤어요. 푹. 알겠죠?
충격인데?
어, 주말에는요 일곱 시간 잤어요. 걱정하지 마요. 눈 뜨고 있을 때는 열심히 하시면 돼요. 내가 지금 네 시간, 나 봐봐. 월, 화, 수, 목, 오늘 목요일이죠? 연속 네, 사 일 네 시간씩 잤더니요 뒤질 것 같아요. 나 지난번 눕자마자 코 골았죠? 기억해요? 나 집에 가면 진짜 눕자마자 오 초 만에 잠들어요. 알겠어요?
부인이 싫어하겠다.
왜? 어, 맞아요. 요즘 좀 욕먹어요. 근데 어쩌겠어. 여튼 얘들아, 내린 결론은 진짜 하나야. 잠 잘 만큼 자야 공부 잘한다. 근데 막 열두 시간 콜라처럼 자면 안 돼. 막 열일곱 시간 자다 일어나서 막 일곱 시간 활동하고 또 자고 이러면 안 되고요. 진짜 한 일곱 시간씩 여섯 시간씩 꼬박꼬박 자면, 고삼 때는 여섯 시간만 자면 돼요.
아,
어.
충격인데 좀?
왜?
맨날 사람들 주변에서
왜?
그거 공, 그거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잘 가는 사람들 다 열두 시던데.
어, 열두 시에서 여섯 시에 일어난 다음에 그때 잘 때 푹 자고요. 점심 낮잠도 자요. 이십 분. 알겠어요? 그리고 눈 뜨고 있을 때 죽을 듯이 달려들어요. 그게 더 현명해요. 알겠죠? 자, 어우 개졸려. 에디슨 개새끼 사기꾼. 네 시간 잠, 네 시간 잠 합격할 것도 떨어지겠다. 내가 이렇게 고삼으로 돌아가면 난 떨어졌어. 자, 볼게요. 무한소 우리끼리 약속이에요.
네.
알겠습니까? 자, 이거 영분의 영꼴은요. 이제 자, 내 왼손 모아, 내가 봐봐. 내 왼손 모가지하고도 바꿀 만큼 중요한 내용이에요. 무한소분의 무한소꼴은요. 뭐냐면요, 사실 미분의 정의에 쓰입니다.
우와.
알겠어요? 미분의 정의에 쓰입니다. 영분의 영꼴? 아, 어, 없죠. 그죠. 저기 뒷자락 넘어가면 있어요. 다항함수의 미분이라고 써있으면 영분의 영꼴에 대한 설명 다시 나와요.
근데 지금 무한소가요.
음흠.
몇 줄이에요?
영으로 다가가는 수라고.
그러니까 정석에
있어. 말은 있는데 기호는 없어요.
아
기호는 우리끼리의 약속이에요. 무한소라는 말은, 자, 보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라고 돼 있냐면 사십구 페이지 봐봐요. 사십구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의 중간에 정석 빨간색 보입니까? 영분의 영꼴. 이거는요. 그 영은요. 사실 영이 아니고요. 무한소예요. 오케이?
무한소.
어. 그 둘 다 영영이 무한소입니다.
그럼 무한소분의 영은요?
무한소분의 영은요, 그냥 숫자 영이에요. 그게 나와요 또.
그럼 영분의 무한수는 없어요?
그건 없어요. 왜냐면 분모는 영이 될 수 없거든요. 자, 봅니다. 자, 미분계수 정의할 때 씁니다. 자, 이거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잠깐 한 얘기를 말하고 넘어가야 돼요. 한 얘기만 딱 말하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건요, 이해하지 마요. 그냥 일단 외웁니다. 지금부터 내가 써주는 건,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건 그냥 그 설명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외워요. 오케이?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요. 나 지금 뭐 설명해야 되는데 그거를 뒤까지 가서 다시 이거 대충대충 설명한 다음에 뒤로 간 다음에 제대로 이해해서 다시 되돌아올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확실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그냥 내가 여기다 설명하려는 걸 이거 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별도입니다. 이거 말고 외우셔야 해요. 알겠습니까? 선생님 왜요? 몰라도 돼. 일단 외우세요. 왜냐면 뒤에 가서 다시 배웁니다. 근데 뒤로 갔다가 여기 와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약속이에요. 볼게요. 자, 자 이겁니다. 답은 뭘까요? 답 뭐예요?
삼.
답 삼이죠. 왠지 압니까?
그래.
왜냐면 얘가 x가 일로 다가가죠.
왜?
네.
x가 일로 다가가요. 그럼 거기다 x 플러스 이를 하면 얼마예요?
서브.
삼이죠. 결론은 우리는 x자리에 일을 넣고 이라고 계산해서 삼이라고 써준 거잖아요.
네.
이렇게 말하면 사실 틀려요.
그래.
니네 지금 뭐냐면 내가 우리 아까 전에 처음 했던 얘기가 뭐였어?
가까워서.
x가 일이라고 했어? 일은 아니라고 했어?
일은 아니에요.
일 아니라고 했는데 니네 대입했네. 그치? 일 넣었네. 그치?
네.
원래는 틀려요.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원래는요, 이거 그래프 그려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삼이분할을 해야 돼요. 원래는요. 근데 너무 터무니없는 그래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걸 내가 매번 그려줄 수가 없단 말이지. 왜냐면 미분해서 어차피 다시 제대로 공부해서 다시 올 거니까요. 알겠어요? 그래서 약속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써주는 걸 쓰세요. 알겠죠? 빨간색으로 쓰는 걸 어디다 잘 써놓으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